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폭신폭신한 딸기 팬케이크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strawberry 딸기 있고요. 이건 three egg 계란 세 개, 이건 flour 밀가루 있고요. 밀크 우유, 이건 brown su, 아, <laughs> white sugar 설탕 있고요. 이건 powder sugar예요. 제가 집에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bake salt 소금 있고요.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달걀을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달걀은 이렇게 톡톡 해서 흰자는 이쪽에 이렇게 반을 가르신 다음, 어, 반이 안 됐네요. 이렇게 받으시고 쭉 자르시고 이렇게 노른자는 한쪽에 넣으시고요. 또 톡톡 해서 반 갈라서 이렇게 노른자를 받아주시고요. 흰자는 이쪽 그릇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잘하면 재미있어요. 이렇게 반 컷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떼고 이렇게 똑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됐으면 계란에 혹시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까 오늘은 한 가지 좋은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brown rice vinegar, 현미 식초예요. 식초를 계란 노른자에 원 티스푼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달걀의 비린 맛이 안 나니까요. 넣어주시고 여기에 이건 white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원, 투, 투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빵에도 소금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Salt 소금이에요. Quarter 사분의 일 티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건 밀크, 우유예요. 우유 오늘은 반 컵 넣을 거예요. Half. 이게 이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컵인데 반 컵 넣을 거예요. 그럼 백 밀리리터. 자, 이렇게 해서 백 밀리리터 반 컵, half 컵, 반 컵 넣어주시고요. 자, 고루 섞어주세요. 자, 설탕이 잘 녹도록 고루 섞어주시고요. 잘 녹았으면 여기에 flour, 밀가루예요. 밀가루도 반 컵 넣을 거예요. Half, 백 밀리리터예요. Half, 반 컵 넣어주시고요. 고루 섞어주세요. 오늘은 한 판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잘 섞였으면 이렇게 몽우리가 없이 잘 풀어주시고요. 옆에 두시고요. 이제 달걀 흰자를 거품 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오목한 그릇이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해서 거품 내주세요. 자, 거품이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오고 뒤집어도 안 떨어지면 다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뽑아서 꼭 톡톡 털어주시고요. 자, 거품 이렇게 잘랐어요. 기계의 힘이에요. 그 다음에 알돌 주걱은 이거는 이렇게 분리해서 씻은 다음 씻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에 이물질이 끼니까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아까 만들어 놓은 밀가루 반죽에 한 번 더 이렇게 저어주시고요. 마른 밀가루가 없이 이렇게 털어주시고, 이제 흰자를 여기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퐁신 퐁신 폭신 퐁신 폭신폭신한 팬케이크 만들어져요. 이렇게 해서 알뜰하게 꼭 담아주시고요. 다음에 자르듯이 섞어주세요. 이렇게 자르듯이 꼭꼭꼭 자르듯이 섞고 돌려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자르듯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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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휘젓지 마시고 이렇게 자르듯이 섞어줘야지, 안 그러면 이렇게 거품이 다 사그러지거든요. 이렇게 자르듯이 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르듯이. 자, 자르듯이 잘 섞여졌으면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three minute, 삼 분간 예열해 주세요. three minute has passed, 삼 분이 지났습니다. 불은 오늘도 약, 약불보다 더 약하게 lowest. 오늘 케이크처럼 구울 거니까 아주 약한 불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약하게, 아주 약한 불이에요. Lowest, 약한 불보다 더 약하게 해요. 안 그러면 타니까요. 이렇게 해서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원, 투, 쓰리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one minute, 일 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어붙지 않으니까요. one minute has passed, 일 분이 지났습니다. 기름을 이렇게 기울이시고요. 윗면까지, 가장자리까지, 위에까지 펴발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기름을 펴바르면 빵이 위까지 올라올 수가 있어요. 부풀어서 이렇게 윗면까지 펴발라 주시고요. 이렇게 놓으시고, 자, 반죽을 다 부어주세요. 이렇게 쭉 싹 싹 알뜰하게.
이렇게, 이렇게 깎아주시고요. 이렇게 반죽을 펴주세요. 흔들어서 이렇게 펴주시고요. 자연스럽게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twenty minute, 이십 분간 구워주세요. 자, twenty minute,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와, 달라붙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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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해서 약간 옆으로 기울이시고요. 또 뒤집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잘 못, 아, 이렇게 뒤집으면 되겠다. 아, 부서지게 생겼. 그냥 살짝 뒤집어서. 와! 자, 이렇게 뒤집어서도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ten minute, 십 분간 구워주세요. 자, ten minute has passed. 십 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여시고요. 와, 잘 익었습니다. Turn off. <laughs> 그렇게 부풀었던 게 쏙 내려갔네. 이렇게 접시에 담아주시고요. 그러니까 이거 식는 동안 딸기 썰어 보겠습니다. 딸기는 이렇게 꼭지 떼시고요. 꼭지. 딸기랑 팬케이크 잘 어울려요. 새, 새콤해서. 이렇게 해서 꼭지 떼시고요. 아니, 아까 그렇게 부풀었던 애가 이렇게 돼버리다니. 자, 이렇게 딸기는 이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 이렇게, 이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 영 점 오, 영 점 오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거는 sugar powder예요. Sugar powder를 이렇게 톡톡톡 뿌려주시고요.
톡톡톡 듬뿍 뿌리셔도 돼요. 왜냐하면 속에 설탕이 안 들어갔으니까요. 이렇게 톡톡톡 뿌려주시고요. 이렇게 눈 내리듯이 멀리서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자, 이제 딸기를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돌려 담아주세요. 예쁘게 따끈한 상태에서 해도 맛있어요. 자, 딸기가 뒷면이 쪽으로 앞쪽으로 가게 이렇게 나오면 더 예뻐요. 이렇게. 딸기가 모자랍니다. 이렇게 뒤집어졌어요. 이렇게 놔주시고요. 자, 중앙에도 예쁘게 이렇게, 이렇게 놔주시고요. 이건 paper towel이에요. Paper towel로 가장자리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설탕 이렇게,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포크로 딱딱 잡수시면 돼요. 자, 딸기 팬케이크 다 됐습니다. 딸기 팬케이크 is ready.